예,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오늘 또 주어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 봅시다. 예, 오늘 건축법 일부 좀 남은 것 하고, 그다음에 농지법에서 마무리 짓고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법 오늘은 654조. 조금 남은 거 체크를 해보죠. 준비됐나요? 이 건축법상 우리가 적용 대상물인 건축물을 건축할 때는 법에 맞게 건축을 해야 합니다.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법에 반하게 건축 사용하게 되면 그걸 위반 건축물 이렇게 표현하죠. 위반 건축물의 건축주에게 허가권자가 건축법에 근거하여 여러 가지 조치를 내릴 수가 있는데 그걸 시정명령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내용을 보겠는데 654페이지 제2절 해가지고 위반 건축물에 대한 조치에서 1번에 1번, 1번에 1번만 좀 봐주세요. 그걸 가지고 출제했는데요. 허가권자가 취할 수 있는 것은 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 보고 계세요? 승인을 취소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공사를 중지하라고 할 수 있다. 해체라. 그 다음에 수선해라. 그 다음에 개축해라. 그 다음에 증축해라. 수선해라. 용도 변경해라. 때로는 사용 제한, 사용 금지의 조치를 마지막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명할 수 있다. 그 말을 체크해. 명했다 또 치고 그걸 시정명령 이렇게 써놓으세요. 그 명을 시정명령. 그래, 주어는 허가권자에다 줄 것이고요. 첫머리. 첫 번째 들어가는 누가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허가권자가 건축법에 근거하여 취할 수 있는 조치, 이걸 시정명령을 합니다. 그걸 가지고 출제 한번 했습니다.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무엇, 자, 허가 취소, 그 다음에 승인 취소, 공사 중지 조치 명령, 해체라, 쭈쭈쭈, 사용 금지, 사용 제한, 이런 걸 쭉 할 수 있죠. 이걸 약조로 시정명령을 합니다. 그러나 옆에다 써서 X, 벌금 부과 써서 X, 벌금 부과 써서 X, 벌금 부과는 허가권자가 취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벌금은 행정형벌로서 법원에서 위반자에게 바로 선고를 하면 그때 나오는 것이 벌금이에요. 법원 산하는 겁니다. 법원. 허가권자가 하는 게 아니에요. 법적으로. 알겠죠? 그 정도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에 넘어오셔가지고 3번만 좀 봅시다. 왜 3번을 보냐면은 여러분이 중개업을 해먹으려면 그 정도는 알아야겠다. 시험에 나올 가능성 없어요. 3번은. 이 위반 건축물이 딱 걸리지 않아요? 그러면 허가권자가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건축물 대장에다가 이건 위반 건축물이다라고 딱 체크를 해놔야 돼요.
건축물 대장. 그래서 여러분이 중개업을 수행할 때 이게 위반된 건축물인가 아닌가 이걸 확인할 때는 뭘 보면 알 수 있다고요? 건축물 대장을 딱 발급받아서 체크하면 위반 건축물 딱 찍혀 있어요. 이렇게. 그런 걸 중개해주면 그 매수했던 자가 이거 바로 하자 있는 물건인데 왜 나한테 중개를 줬습니까? 이렇게 항변할 수 있으니까 미리 딱 바로 알려주고 이런 상태가 위반됐고 이런 위반을 줍니까? 살라면 사시고 그렇지 않으면 판단 잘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책임을 그래야 여러분이 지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 정도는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통과하고 그 다음에 656페이지 이행강제금은 중요표. 이행강제금 중요표. 자, 보고 계신가요? 집중하셔야 돼요. 이행강제금은 누가 부과하느냐? 주어를 봐봐요. 누가 부과할까요? 허가권자. 그렇습니다. 거 보면 허가권자는 79조 이렇게 됐나요? 79조란 말 지워버리고 그 자리에다가 위반 건축물에 대한 그렇게 써놔요. 제79조에 따른 그 말 지워버리고 그 자리에다가 위반 건축물에 대한 이렇게. 아까 79조가 위반 건축물에 대한 여러 가지 시정명령을 조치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허가권자께서는 위반 건축물로 건축주에게 일정 기간을 정해놓고 야 아까 그런 시정할 것 시행해라 라고 1차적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1차적 기회를 줬다면 그 기간 내에 바로 그 명령을 시행하도록 하면 돼요. 그 명령을 이행하면 됩니다. 근데 그 명령을 받았던 시정명령을 받았던 위반 건축물 건축주가 그 기간 내에 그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 그러면 그때 돈을 내게 합니다. 그 돈을 뭐라고 하느냐? 이행강제금. 아까 그 명령, 시정명령을 강제 이행하게 해서 돈을 내게 하는 거예요. 강제 이행토하게 해서 내는 걸 이행강제금. 알겠나요? 자, 이행강제금에서 위반 건축물로 건축주에게 부과하는데 누가 부과하느냐? 허가권자가 부과한다 이렇게 하시고, 부과할 때 위반 건축물이 탄생되면 바로 부과하는 게 아니라 기회를 준다. 일정 기간 딱 정해놓고 야 아까 그 시정하라고 하는 것들 시정 조치하도록 명을 내립니다. 그 기간 내에 바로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그때 바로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 이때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때에요, 건축법상 여러 가지 규정을 적용해서 건축물을 적법하게 건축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런 건축법상 네 가지 규정을 위반했다. 들어가서 보면 건폐 용적률을 초과해서 건축했다. 그 말 보일 거예요. 그때 동그라미 건축물을 건폐 용적률 동그라미 허가 체크, 신고 체크. 그래서 건축법상 그 건축 면적 크기를 건폐율에 따라 딱 적용을 해서 일정 면적 크기로만 건축 면적 확보해서 건축했는데 더 크게 돼버렸다. 그게 건폐율 초과예요. 그리고 건축물 건축할 때 연면적, 각층 바닥면적 합계라고 하는 연면적 크기가 규제받는데 그걸 더 크게 돼버렸다. 그러면 용적률 초과했다 이렇게 표현해요.
건축 허가 대상을 허가 안 받고 막 졌다. 그러면 위반이에요. 신고 대상인데 신고서 내고 신고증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막 졌다. 이건 위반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규정을 엄벌에 처하고 있어요. 네 가지 규정을 먼저 기억하세요. 건폐율 초과, 용적률 초과, 허가 받지 않고 건축, 신고하지 않고 건축, 이렇게 네 가지 규정을 위반하면 이행 강제금 부과금이 세요. 바로 이 지방세법에 따른 그 시가표준, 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이 근데 10만 원이다. 10만 원이면 10만 원의 50%, 50% 5만 원이겠죠. 거기에다가 위반 면적을 곱해서 산정합니다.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그래요. 그 네 가지 규정을 위반했다. 그러면 지방세법에 따라 그 해당 건축물에 적용되는 1제곱미터당 시가 표준한 게 있는데 그것의 50%에 해당하는 금액에 바로 위반 면적을 곱한 금액으로 부과를 하고, 그때 위반 내용에 따라 대통령으로 정하는 비율을 곱한, 대통령으로 정하는 비율 그다 줄 거 봐요. 대통령으로 정하는 비율 그다 줄 것이고, 그 밑에 박스 안에 1, 2, 3, 4 볼 거예요. 고려 화살표. 대통령 정하는 비율 이하 그거 그다 줄 것이고, 비율까지만 줄 것이고, 박스로 이꼬로. 그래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한번 기출 한번 했어요. 그래 박스 안에 있는 내용 보니까 100, 90, 80, 70 있죠? 그 순서를 가지고 물어봤습니다. 이 네 가지 규정 중에서도 뭘 굉장히 세게 처벌하냐? 바로 허가 규정. 100. 아까 이행 강제물 계산했더니만 그 1,000만 원 왔다 그러면 1,000만 원 그대로 내라 라고 하는 그 위반 규정이 바로 허가 규정입니다. 1,000만 원 그대로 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가 세냐? 바로 용적률이에요. 용적률 규정을 위반하면 아까 1,000만 원 나왔다 그러면 1,000만 원의 90% 900만 원 내라 이렇게. 그 다음에 건폐율 규정을 위반하면 80% 800만 원 내라. 신고 규정을 위반하면 70% 700만 원 내라 이렇게. 그래서 그 순서를 물어봤습니다. 그래 옆에다 써보세요. 허, 용, 건, 신 이렇게 하나 써놓으십시오. 외우십시오. 네, 허가 규정, 용적률, 그 다음 건폐율 규정, 신고 규정. 허, 용, 건, 신, 허, 용, 건, 신. 네, 허가 100, 그 다음에 90, 그 다음에 80, 그 다음에 70 이렇게 이해되죠? 자, 그 정도를 딱 알아주시면 끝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보면 다만 그 말 볼 거예요. 다만 연면적, 공동택은 세대면적 기준으로 해가지고 연면적이라는 것은 하나의 건축물 각층 바닥면적 합계를 말합니다. 여러분이 단독주택을 건축했습니다. 2층짜리를 건축했는데 조그만하게 1층 바닥면적 30, 2층 바닥면적 20. 그러면 이 주택인 건축물 연면적 얼마냐? 50이죠?
이렇게 연면적이라고 해서 하나의 건축물 각층 바닥면 찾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공동주택은 한 세대다. 이렇게 다세대를 지었는데 한 세대 이 면적 기준 60제곱미터 이하다. 체크. 연면적 60제곱미터 이하. 보고 계셔요? 60제곱미터를 소형이라고 그래요. 소형. 뭐라고 한다고요? 소형이. 소형주택이라고 주거용했다 체크. 포인트가 주거용입니다. 주거용을 여러분이 건축했는데 연면적 60제곱미터 이하로 건축했다. 그때는 바로 이행 강제를 부과할 때 아까 정상적으로 계산해 보았더니만 1,000만 원 나왔다. 그럼 1,000만 원에 2분의 1로 깎아줍니다. 안타까우니까. 그래 2분의 1은 500만 원이 되겠죠? 자, 그렇게 2분의 1까지 감액해서 계산해가지고 부과한다. 연면적 몇 제곱미터 이하요? 60. 그 수치를 좀 기억하시고, 그리고 무슨 용도에 이렇게 봐준다고요? 그래, 주거용이야 봐주는 거예요. 주거용. 불쌍하니까 그 주택 조그마한 지다 걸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좀 봐주자. 이렇게 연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인 주거용 건축물을 건축하다가 걸렸다. 그러면 이행 강제를 부과할 때에 정상적인 계산법을 적용해서 계산해가지고 나왔다. 나왔는데 300만 나왔다 그러면 300만 원의 절반이 바로 그렇습니다. 150만 원만 내게 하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해를 좀 해두시면 좋겠고, 나머지 몰라도 돼요. 혼란스러우니까 보지 마시고 오른쪽도 모셔서 바로 2번 이행 강제금 가중이 나옵니다. 가중 보고 계셔요? 자, 어떨 때는 가중해서 이행 강제금을 더 세게 부과하느냐 보면 바로 일정한 그 상습범들, 건축법을 우습게 여기고 자주 어긴 사람들을 상습범이라고 그래요. 예컨대 최근 3년 이내에 2회상, A라는 사람이 최근 3년에 2회상 건축법을 위반해가지고 걸렸다. 그 친구에게 이행 강제를 부과할 때는 더 가중해서 부과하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정상적인 계산 방법을 써서 계산해 보니까 아까 1,000만 나왔다 그러면 1,000만 원에 100% 얼마입니까? 2천만 원이죠. 이렇게 가중해버리자, 꽃배기 장사해버리자 이겁니다. 100에 100 체크해. 얼마요? 100에 100, 100에 100을 가중할 수 있다, 해야 한다? 하여야 한다. 이렇게 법을 개정했습니다. 작년에. 원래는 할 수 있다 그랬는데 이 허가권자가 선출직인 관계로 바로 자기 재선 나갈 때 표 많이 나갈까 봐서 바로 가중을 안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해버려라 이렇게 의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100에 100을 가중해야 한다. 어떠한 그 위반자에게는 가중을 하게 되냐? 100에 100을 바로 상습 위반자. 상습 위반자라고 해서 박스 안에 봐보세요. 박스 안에 보면 최근 3년 이내에 2회 이상 걸린 사람들.
건축법 위반해가지고. 최근 몇 년? 3년에 몇 번 이상 걸리면 상습범이라고요? 2회 이상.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도 건축법 한 번도 위반하지 않고 사는데 최근 3년에 두 번 위반해 걸리면 그 상습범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건축법 한 번 위반하지 않았을 거니까. 근데 이 친구는 바로 3년 이내에 두 번 바로 위반해서 걸려왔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은 바로 상습범 보는 거예요. 그런 자들은 바로 가중을 하자 이렇게 하고 있고요. 또 임대 등 영리 목적으로 위반한 자들. 임대, 그 임대 가지고 돈 벌라고 바로 영리 목적을 가지고 임대 등 영리 목적 가지고 위반자도 가중을 하자 이렇게 하고 있어요. 100에 100을 가중하자. 그때 위반하게 될 때에 용도 변경해 가지고 바로 위반했는데 위반 면적이 50%를 초과했어. 얼마 초과했다고요? 50. 그래 허가 신고 규정을 거치 않고 뭐 증축하다 걸렸다. 그런 친구들도 그 50점부터 초과해서 걸렸다. 그때는 바로 가중을 하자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우리가 다가구주택이 원룸 있잖아요. 다가구주택 알죠? 다가구주택을 건축하다가 다세대의 주택을 건축하면서 바로 임대 등 영리 목적으로 세대수를 몽땅 늘렸어. 바로 다가구주택은 다가구 주택은 5가구 이상, 다주택은 5세 이상을 더 불법으로 늘렸습니다. 이렇게. 그래 다세대 주택은 몇 세대를 불법으로 더 늘렸다고요? 5세대. 다가구주택은 몇 가구를 더 늘렸다고요? 5가구. 이렇게 했을 때는 위반자들 걸리면 바로 100에 100을 가중해서 이행강령을 좀 세게 물도록 하자 이렇게 법을 개정했으니까 가볍게 좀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밑으로 내려가셔가지고 그 2번 있지 않습니까? 2번 중요해요. 그럼 이행 강제를 부과할 때 부과 횟수가 나오는데 부과 횟수는 바로 1년에 몇 해 이내 범위에서 지방자치단체 조례가 정한 횟수만큼 반복 부과할 수 있느냐? 1년에 2회 이내 범위에서 이 수치가 아주 중요해요. 1년에 2회 이내 범위 내에서 바로 그 시정명령 이행까지 반복해서 이행강제를 부과 증서할 수 있다. 그 정도 보시고 밑에 있는 박스는 가볍게 쳐버리고 넘어가시고 이행강제 부과 절차 해가지고요. 그럼 이행강제를 갑이라는 사람이 위반자로서 걸렸다 그러면 부과를 어떻게 하느냐? 먼저 언제까지 그 시정명령 이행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행강제 부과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전 계고장을 보냅니다. 사전 계고장을 보내고요. 계고할 때 반드시 문서로만 한다는 거. 문서 체크하고 그다음에 정식으로 이제 부과할 때도 바로 문서로만 한다. 문서에다 체크해요. 문서를 바로 요식행위라고 써놔요. 문서로서 부과하는 것을 요식행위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2번. 이 이행강제금을 바로 부과받았던 자가 부과받고 나서 납부는 하지 않고 쭉 버티다가 갑작스럽게 이행강제금을 더 부과받지 않기 위해서 그 시정명령을 이행했다 합시다. 시정명령이 이행됐다면 오늘 이행했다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새로운 이행강제금 즉시 부과를 중지를 하게 됩니다. 법적으로. 근데 이미 부과됐던 것 납부하지 않았다면 이것은 끝까지 징수해야 된다는 거 꼭 알아주십시오. 그 내용이 2번 나왔습니다. 그 시정명령을 받은 자가 시정명령을 이행하면 새로운 이행강제금 부과를 즉시 중지하되 이미 부과된 이행강제금은 이를 징수해야 한다. 꼭 봐두시고, 3번 징수할 때는 무슨 법에 따라 강제 징수하느냐? 3번 나와있죠. 바로 지방행정제재 부과의무 징수 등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그 법에 따라 강제 징수를 합니다. 징수한다 그 말 옆에다가 이 징수는 이 말의 약자예요. 강제 징수의 약자거든요. 그래, 강제 징수 절차. 징수 절차는 먼저 언제까지 돈 내세요라고 독촉장을 보내고요. 독촉장에 기재된 기간 내에 그 돈을 납부하지 않으면 그 재산을 압류해버립니다. 압류한 재산을 공매에다 넣어서 매각 처분합니다. 매각 처분하면 매각대금이 나오고 있죠. 매각대금이 나오면 그 돈 가지고 받아야 할 이행강제금 빼고 나머지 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청산이라고 그래요. 이런 순으로 해서 끝냅니다. 자, 그래서 독촉, 압류, 공매, 청산에서 징수를 해서 마무리 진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핵심 정리에서 보면 박스 안에 이행강제금의 법적 성격이 나와요. 보고 계셔요? 이행강제금은 바로 아까 시정명령을 내렸는데 그 명령을 일정 기간 내에 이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정명령을 강제 이행토록 그 이행강제금을 부과합니다. 그래서 이행강제금은 시정명령을 강제로 집행하기 위해서 부과하기 때문에 집행벌적 성질을 띈다 그래요. 집행벌 찾아봐요. 1번. 무슨 성질을 띈다고요? 집행벌이. 그래, 박스 안에 보면 이행강제 성격 해가지고 집행벌, 행정벌이 아니다. 행정벌에다 동그라미 쳐봐요. 앞에 행정벌 동그라미 쳐봐요. 있어 없어요? 거기다 밑에다 씁니다. 행정벌 밑에다 행정, 형벌. 행정벌은요. 행정벌은 행정, 형벌하고 그리고 행정질서벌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 이행강제금은 행정벌이 아니기 때문에 행정형벌도 아니고 행정질서벌도 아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우리가 법을 위반했을 때 바로 과태료로 부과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태료. 과태료로 부과하는 것을 행정질서벌 그래요. 알겠죠? 행정질서벌. 그리고 행정형벌이라는 것은 이런 건축법 같은 것들을 행정법이라 합니다. 행정법. 건축법을 뭐라고 한다고요? 행정법이라고 그래. 이런 행정법을 위반했을 때 바로 위반자에게 형법 제41조에 있는 형의 종류가 9가지가 있는데 9가지 이름을 갖다 벌을 가하는 것을 행정형벌이라고 그래요. 몰라도 돼. 그래, 그 중에 우리 징역으로 처벌한다든가 벌금으로 부과해서 벌을 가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행정형벌이에요. 알겠죠? 징역, 벌금 대표적으로 뭐 자격정지, 자격상실, 우리 형법 41조 형의 종류가 9가지 있는데 뭐 사형, 징역, 그 다음에 그 금고, 자격상실, 자격정지 뭐 쭉 있어요. 벌금, 과료 뭐 쭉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징역이라든가 벌금으로 바로 위반자를 향해서 벌을 가하는 것을 행정형벌, 과태료로 벌을 가하는 것을 행정질서벌 한다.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행정벌 한다. 근데 이행강제금은 여기에 해당시 아니라 뭐라고요? 집행벌이라고, 집행벌. 순수한 집행벌이라 한다. 이렇게. 그래, 이 집행벌하고 이행강제금, 이행강제 집행벌이라고 하는데 이 집행벌하고 행정벌은 중복, 병가 부과할 수 있어요. 병가 부과할 수 있습니다. 그래, 이 징역을 갔다 왔다 하더라도 건축법을 위반해가지고 이렇게 허가 대상인데 3층짜리 건축하려면 허가받고 건축해야 되거든요. 3층짜리를 건축하려면 미리 건축허가 신청해서 건축허가 받고 건축해야 됩니다. 근데 허가 안 받고 3층짜리를 건축했던 갑이 있었다 합시다. 그러면 이 친구는 허가를 받지 않고 건축을 했기 때문에 건축법 위반이죠. 위반자는 가만히 있을까요? 가만둘까요? 법에서 잡으러 올까요? 잡으러 옵니다. 어디서요? 수사기관에서, 경찰이라든가 검찰에서 오겠죠. 잡아다가 바로 현재까지는 검사가요, 기소할 수 있으니까 기소를 해서 법원에다 바로 벌을 가하도록 구형을 하죠. 판사가 그래, 너 보니까 안타깝다. 비록 허가 규정을 거치지 않고 건축했지만 여러 가지 사정상 보니까 징역 보내긴 좀 안타깝다. 보니까 탄원서도 들고 이 친구가 목수 생활을 한 30년 했는데 가지고 있는 목수 기술이 있어서 밤만 되면 자기 밭에 가서 3층짜리를 건축해 놨어요. 허가도 안 받고. 알고 봤더니 그 건축공사하면서 3층에서 떨어져 가지고 머리를 좀 다치신 분이에요. 뇌가 좀 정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사정 감안해서 판사가 바로 벌금 500만 원 내고 처리하세요. 이렇게 팔릴 수 있잖아요. 벌금 받았습니다. 이 사람이 멀쩡한데 반성도 하지 않고 막 허가도 안 받고 건축하면 뭐 판사가 징역 1년 이렇게 해서 감옥으로 보낼 수도 있죠. 감옥 갔다 왔다, 벌금 받았다, 이걸 다 이행했다 하더라도 이거 멀쩡하고 그대로 존치하고 있으면 허가 받지 않고 건축 위반 들어있으면 바로 이것은 이것대로 벌을 가하고요. 그리고 허가권자께서, 허가권자는 북구에서는 이런 현상이 일어났다면 북구에서 누가 허가권자입니까? 북구청장이죠. 북구청장이 이거 일정 기간 내에 허가받지 않고 건축했으니까 위반 건축물이므로 언제까지 깨끗하게 해체하세요라고 해체명령 내려요. 해체명령 내렸다. 그게 시정명령이에요. 시정명령 내렸는데 그 기간 내에 스스로 값이 해체하지 않고 있다 하면 그 명령이 이행될까지 바로 이행강제금을 내게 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이행강제금은 이런 행정벌과 별개로 바로 부과할 수 있다. 설령 그자가 행정벌을 부과받았다 하더라도 바로 이 집행벌의 일종인 이행강제금은 별도로 부과할 수 있다라는 거. 알겠죠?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 내용이 바로 2번 나왔습니다. 위반 행위에 대하여 할 때 이자 앞에다가 건축법 이렇게 해서 건축법 위반 행위에 대하여 벌금이나 과태료가 부과됐다. 벌금 과태료는 아까 행정벌이죠? 그래. 행정벌이 부과됐다 하더라도 집행벌 일종의 이행강제금을 다시 부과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중복 부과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되죠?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이행강제금 부과 처분. 아까 이행강제금 누가 부과합니까? 바로 허가권자 부과하죠. 허가권자의 그런 부과 처분은 행정처분이야. 행정처분에 대하여 불복할 때 이거 아닌데? 이거 부과받을 대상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이 들면 언제든지 불복자 행정쟁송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법원에다가 행정법원에다가 아니면 행정심판위원회에다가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어요. 그걸 행정쟁송이라고 그래. 행정심판도 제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로 행정소송도 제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제기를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 부과 특례가 나와 있죠. 자, 부과 특례 옆에다 가로열고 감경처분, 감경처분. 그래, 이행강제금을 좀 적게 부과할 수 있는 규정을 두고 있어요. 누구에게 이렇게 적용하느냐? 저 시골에 살고 계신 축사 같은 걸 운영하고 계신 그런 분들, 농민들, 어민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좀 봐주기 위해서 이 감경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허가권자는 이행강제금을 다음 각호에서 정한 바에 따라 감경할 수 있다. 박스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축사 등 농업용, 뭔용이에요? 어업용. 다 농민과 어민과 관련된 거죠. 그래, 축사 등 농업용, 어업용 시설물로서 500종부터 이하의 그런 경우 500종부터 이하로 위반했다. 그럴 때는 얼마까지 깎아주냐?
이행 강정을 계산했더만 1,000만 나왔다고 1,000만 원의 5분의 1인 200만 원까지 깎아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런 것도 있구나 그냥 봐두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 정도 딱 하나만 봐두시고 오른쪽 넘어옵니다. 건축 분쟁 전문위원회. 자, 이 건축 분쟁 전문위원회를 보면, 자, 우리가 건축공사를 하게 될 때 바로 분쟁에 직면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 대지에서 건축물을 건축하게 된다. 그때 건축공사 규모가 뭐 20층짜리다. 그러면 이 건축공사 할 때 건축 관계자들이 있는데요. 먼저 그 교재 박스 안에 들어가 보면 박스 안에 그 건축 관계자의 그 내용이 나오고 그 인근 주민 나오고 그 말 보이죠? 그 박스 안에 1번부터 6번까지만 봐봐요. 1번부터 6번, 7번 나눠놓고 1번부터 6번까지 보고 계세요. 박스 안에. 자, 그 1번부터 6번까지를 위에다 이렇게 씁니다. 건축분쟁 전문위원회의 조정 및 재정 대상 써놔요. 조정 및 재정 대상. 건축 분쟁 전문위원회의 조정 및 재정 대상 이렇게 써놨나요? 그리고 그거 써놨다면 그거 다 별표 5개 쳐요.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건축 분쟁 전문위원회의 조정 및 재정 대상. 그 박스 안에 들어가서 용어를 보면 건축 관계자가 볼 거예요. 네 번째 봐봐요. 네 번째. 보고 계세요? 박스 안에 네 번째 포인트 잡아봐. 건축 관계자. 이 건축 관계자 뭐냐? 우리가 공부했을까 안 했을까요? 그렇죠. 이걸 쓸 줄 알아야 돼요. 그 옆에다 써보세요. 써서 한번 기록해 봅시다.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 공부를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계실 거 아닙니까, 지금? 자, 그래서 한번 써보세요. 건축 관계자 딱 써놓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대단하시네요. 그래, 그래. 공사 시공자. 대단하시다. 자, 아무튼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됩니다.